지금 비판하러 출발합니다. 나 대통령실 이인자야. 자, 추석맞이로 특별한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통령실 비서실장 강훈식 비서실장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야.
대통령실에서 두 번째로 높고 대통령실에서 첫 번째로 잘생겼어요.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 맞아요.
아닙니다.
야.
아니 저는
진짜.
아닙니다.
팩트로 갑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어때요? 동의해요?
예, 아, 동, 매우 동의하고 실물로 뵈니까 아, 안 피곤해 보이시는데 생각보다.
예. 잘생겼지?
<laughs> 네.
<laughs> 아, 표정이 밝은 걸로 봐서는 대통령이 지금 순방 중이신가?
<laughs> 네.
자, 그리고 고간대작 헌터 꼭 모셔야 돼요.
예. 아, 그럼요.
예, 이분 모셔야 됩니다.
그렇죠.
오윤혜 유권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윤혜입니다. 고간대장 헌터 오윤혜고요.
네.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그냥 여기에서도 이분이 제일 잘생겼어, 솔직히.
아니 그렇지. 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뭐 그런 얘기를 뭐 뭐 꼭 해야 됩니까?
아니, 갑자기 얼평을 하길래 굳이.
아, 예.
오늘 되게 신수가 환해 보이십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가라고 그래가지고 하도
편안해 보이십니다. 네.
아, 아,
피곤하다고 해서 대통령실 이미지가 안 좋다 그래서 메이크업 좀 하고 나왔습니다.
아.
네, 아주 보기
아.
참고로 우리 오윤혜님은 우리 강훈식 비서실장님이 누군지 몰라요.
좋습니다.
<laughs> 예.
그냥 어디서 그냥 뚝 떨어진 줄 알아요.
아, 예.
맞죠?
원래 비서실장 하기 전에 뭐 하셨는데요? <laughs> 이거는 저는
<laughs> 아, 네.
자, 장사하셨나 봐.
비서실장 자영업?
<laughs> 자, 자,
잘.
<laughs> 약간 카페 와인샵 이런 거 어울리는데 <laughs> 느낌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좋아, 좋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그런 거 좋아.
아, 아, 좋다는 거 보니까 완전 아니구나.
어.
아, 궁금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궁금증만 일단 풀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인사부터 한번 좀 하실까요?
네. 어.
예.
네, 아, 매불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추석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아, 네.
고맙습니다.
자, 이분이 뭐 하셨냐 궁금했죠?
네네, 과거에.
국회의원이었어요.
아.
그런데 비서실장에 발탁되기 전에 세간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이재명 대통령하고 친하지 않은 국회의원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
네. 아, 민주당 의원이었던 건 맞아요?
어, 그래요? 아, 예?
아니, 여러 당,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조국혁신당,
아이, 그럼 설마 공화당이겠니?
아니, 아니, 아니,
진보당 뭐 이런 당이.
아, 야,
아니.
아, 아, 죄송합니다.
민주당.
민주당. 아, 심지어 삼선 의원이야.
민주당.
근데
아, 네.
네.
이게 재밌는 포인트야.
네.
음.
이재명 대통령이랑 가까운 국회의원도 많을 거 아니야.
친한. 예.
음. 근데 이분은 진짜 정반대로 껄끄러운 관계에 있는 의원으로 유명했었다니까.
많죠. 네. 아, 그래요?
어, 근데 그게 잘못된 루머입니까? 아니면 정당한 평가였습니까?
음.
저는 잘못된 루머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
<laughs>
<laughs>
야, 오늘 오늘 이제 뭐 이제 대통령과의 저와의 인연을 말할 때 그런 설명을 편하게 좀 하겠습니다.
어. 네. 어, 예, 예.
아,
어, 나 이거
아, 예.
네.
진짜 흥미로운 포인트였거든.
네, 네.
어.
그렇네.
예, 그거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 지금 그거부터 먼저 말해요?
예, 그거부터.
야, 이거
왜냐면 오윤의 궁금증 풀어야 됩니다.
이번에 대통령 되시기 전에 대통령 선거할 때 대통령의 정무조정실장이었고요. 대통령 후보에 그리고
어.
아.
전략기획본부장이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측근이었죠.
어, 그러네요.
예, 굉장히 측근이었는데 그 뒤로 어느 순간에 대통령께서 사실은 몇 번, 그러니까 대표 시절에 몇 번 당직을 맡으라고 한 두세 번 요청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는 약간 좀 죄스러운 것도 있고,
네.
아, 대선에 패배해서.
예, 패배해서 대수로운 것도 있고 또 우리도 약간 좀 다 같이 좀 뭐랄까 자숙하고 좀 그래야 되는 거라는 인식이 좀 있었던
아. 맞아, 맞아.
어, 네.
반면에 대통령께서는 계속 저한테 예, 요청을 하셨고요.
음.
좀 뭐 사실은 뭐 그 과정에 이제 우리 아마 최욱 씨가 좀 애들로 말하지만 제 수박이다 이제 이렇게 막 한참 될 때도 <laughs> 네, 그렇게
어. 아, 그 단어는 저희는 뭐 쓰지는 않습니다. 네. 뭐 반명 정도로 가겠습니다.
예. 반명.
네,
<laughs> 네.
예.
비명 또는.
음.
그렇게 평가받을 때도 뭐 사실은 그때도 대통령은 저랑 삼, 사 개월에 한 번씩은 둘이 꼭 밥을 먹거나 술을 먹었습니다.
네. 오, 그래요?
어, 그래요?
어, 진짜요?
네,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약간 그렇게 막 공격을 받으면 막 나 아니야, 너 되게 가까워 이렇게 말하고 싶은 적도 많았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제가 함께하는 사람들은 비판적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도 많았고 같이 가까운
어.
네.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목소리에 대해서는 제가 근데 그렇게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할 때마다 말씀을 전하면 당시에 당대표가 굉장히 신중하게 잘 들어주시고 음. 깊이 있게 받아주시고 이제 그러면서 저는 더 인간적인 신뢰와 신뢰 같은 게 더 형성됐다.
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근데 다만 제가 어디 가서 어, 나 어제 대통령 후보 그러니까 대표랑 뭐 술 한잔 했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죠.
어. 오. 아.
한 적이 없고 당연히 이제 그러니까 저를 비판하는 분들은 싸울 때 같이 싸워야지 옆에 왜 없어 왜 안 보여 이런 질문들을 많이 들었습니다만 저랑 오히려 대통령 그러니까 당시의 대표 이재명 대통령은 오히려 더 끈끈하게 신뢰를 쌓아가고 있었다 저는 이렇게
아. 아. 아.
어.
생각합니다.
왜 안 보이셨던 거예요?
아.
저는 대통령에 대해서 그 당시에 대표에 대해서 되게 신뢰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는 나 되게 가까워 그분하고 이렇게 막 말한 적은 있지만
음.
네.
네.
뭐 언론이나 보도나 또는 의원들한테 그런 말 굳이 하진 않았습니다.
아.
아.
왜냐하면 제가 뭐 생각해 보면 이게 좋은 말만 전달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겠죠.
이렇게 그것도 여러 명이서 보는 자리에 낀 것도 아니고 단둘이 주로 불러서 저를 꼭 부르셨기 때문에
오.
어.
그래서 뭐 어, 그런 때마다 또 우리 대통령 되게 쑥스러움이 많으세요. 그래서 되게 부끄럽게 이런 제안도 해보시고 이런 당직도 말씀하신 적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아.
네.
제가 아유 저, 저보다도 좋은 사람 쓰시는 게 맞죠. 근데 이런 건 좀 요즘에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조곤조곤 드리면 그때도 에서도 이렇게 뭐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뭐 하기보다도 다음 날 그 다음 날 이렇게 대통령의 행보, 대표의 행보를 보면 반영이 되어서
어.
네.
그래서 제가 역시 정말 믿을 만한 리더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었어요.
어. 야, 그래요? 아니, 이게 저희 그때 매불쇼에 나와서 인터뷰할 때 그 이재명 당시 후보 또는 대표가 그 얘기 했었거든요.
네. 대표님. 네. 뭐요?
나는 솔직히 나 관련한 비판 나는 많이 듣고 싶어 한다.
음.
근데 나는 안 믿었잖아, 내가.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거짓말하지 마시라고 했는데, 야, 진짜네.
맞아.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거기서 생기는 신뢰감 같은 건 되게 무섭죠.
아, 그러니까 서로가.
예, 그러니까 많은 지지자들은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반명이든 제가 비명이든 어쨌든 그렇게 공격하는 사람들로 지지자들은 보고 있을 때 정작 대표는 믿어주고 또 동의해주고 안아 이렇게 그 내용도 포용해주고 이러면서
아. 음. 어. 그렇지.
오.
더 저는 더 깊은 신뢰를 가질 수 있었고
네.
음.
그래서 또 반대로 그런 말을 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요거는 굉장히 유치한 질문인데 그 당시에도 이제 두 분이서 식사를 좀 하는 관계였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솔직히 똑같이 대해요? 우리 비서실장님이. 그때는 <laughs> 그때는 같은 국회의원이니까
아, 대표였고.
그렇죠.
어.
아이 뭐 대표님 뭐 이렇게 할 수 있거든.
<laughs>
근데 지금은 아이고 대통령님.
대통령님?
<laughs> 아니 뭐
서 무슨
아, 약간 어이없어 하시는데.
아니, 아 사람은 그럴 수 있어.
<laughs> 아, 예.
어.
제가 뭐 그때하고 지금하고 똑같이 대하지는 못합니다.
그죠?
아,
네, 지금,
어.
그렇죠.
지금이 더 편하게 대하는 것 같습니다.
에?
<gasps>
제가 볼 때는.
이게 뭐야?
왜요?
그때는 오히려 의원 대 의원으로, 그러니까 의원이라는 게 이제 개별 의원 대 개별 의원으로 서로 간에 어, 격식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고 서로 간에 어쨌든 존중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있다라면 지금은 완전히 운명의 한 배를 탔다고 할까요?
네.
그래서 기분도 맞출 때는 맞추겠지만 기탄 없이 말할 때는 더 기탄 없이 의원들은 어느 선을 또 넘기는 어렵습니다.
아, 어 진짜로? 와.
대표이기도 하고 국회의원이기도 하지만 또 국회의원도 대, 의원한테 또 선을 좀 지켜주는 서로 간의 존중이 있다면 지금은 제가 대통령님하고 어쨌든 운명의 한 배를 탔기 때문에 뭐 이 배가 잘 되기 위해서는 더 기탄 없이 말하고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뭐 그렇겠죠. 네. 네. 어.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듣기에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얘기, 예를 들어서 어떤 것까지 해보셨어요?
음. 그니까.
그거 말하기는 쉽지 않겠는데.
아, 아, 그
<laughs>
어.
공개하기는 좀 그래요?
근데 일단 두 가지는 확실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대통령이 인터넷이나 커뮤니티나 뭐 아니면 또 뉴스나 언론이나 이런 걸 많이 보시는 편이에요.
어. 많이 보시는 것 같아. 많이 보시는 것
음.
그래서 본인에 대한 욕, 비난 또는 비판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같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사실은 그게 이재명 대통령의 갖고 있는 균형 감각이
아.
맞아요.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본인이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한쪽으로 밀다가도 그 균형 감각이 작동될 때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대통령이 갖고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근데 오히려 그걸 이제 물어보죠. 누가 누가 나한테 그런 말 하던데 이제 욕하는 말을 하면서 어, 욕하면서 그거 맞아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죠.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죠.
어.
네.
아.
어, 아, 누가 나 욕하던데 그거 좀 잡아 넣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실제로 그런 비판이 많아요. 일단 예, 그런 비판 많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면서 근데 아마
아.
와.
그런 게 이러이러한 걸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바로 이 모습이 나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장점. 맞네요.
솔직히 지금 이재명 대통령 향해서 그냥 막말을 쏟는 쪽에서도 불통이란 단어를 쓰는 사람은 없어.
아
어.
그렇잖아요.
그러네.
맞습니다.
그러네.
그런 사람 쓰는 사람 아무도 없다니까. 아, 이건 나는 볼 때마다 야, 다 알고 계시네.
그러네요. 너무 신기하다.
어, 그래서 막 효능감도 느껴지고 막
맞아요.
네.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요것도 역시 조금 소소하게 유치한데요. 비서실장을 처음 해보셨을 테니까 첫 경험 중에 와, 이 경험은 야, 요건 좀 신기하다 하는 거 있나요?
그렇습니다.
아. <laughs>
아 좋은 쪽으로?
<laughs> 아, 뭐 좋든 나쁘든 야, 이거는 뭐 너무 신기하다 하는 거 있잖아.
좋은 쪽으로. 어. 어 맞아.
음.
그냥 저는 요즘에 그런 느낌인데 그냥 군대 이등병으로 들어갔을 때의 느낌 같은 겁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훈련소 들어간 느낌.
오, 모든 게 신기하고
모든 게 신기하죠. 근데
아.
낯설어.
모든 게 긴장되고. 그러네. 근데 뭐
오,
아.
이거가 좋다라고 말하기는 참 애매한데 군대 이등병 훈련소로 가면은 사실은 뭐 뭐가 낯설고 힘들죠.
아, 그래요? 아, 낯설고 힘들죠.
그리고 다 이게
예.
음.
중요한 일인데.
그렇지.
그래서 이거 하나가 하나가 중요한 일인데 한다가
하긴.
어.
나중에 트럼프 대통령 만나고 왔을 때 왜 이렇게 책상 앞에서 이렇게 있고 사진 장면 하나 나온 게 유명한 게
네.
아.
굉장히 유명하죠.
있는데요. 그거 보면서 아, 아 그때 내가 백악관에 있다라는 거 한번 잠깐 생각해 본, 아 내가
어.
아.
백악관에 있네 이 생각을 그
어.
어.
사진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때는 몰랐다가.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그때 너무 긴장되니까.
예, 그때는 너무 긴장하고
그렇지.
네.
있었고 지금 그냥 대통령실에서 돌아가는 일들은 저에게 다 육군훈련소 훈련병 같은 느낌으로 지난 백 일은 지나갔습니다.
아, 그래요.
아.
하긴 또 해결해야 될 것도 워낙 많고.
어. 워낙 많아.
네.
미국 얘기 나왔으니까 그거 여쭤봐도 돼요? 그 트럼프가 X에 헛소리 올려 가지고 되게 근 긴급하게 먼저 미국 가셨잖아요.
음. 아, 숙청 또는 혁명같이 보였다.
네.
아, 우리 다 긴장했지.
네.
그때 이제 뭔가 나중에는 '아 이분이 되게 듬직하고 뭔가 해결했다.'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뒤늦게 알려줬죠.
예.
네.
예.
근데 그때 그 상황이 궁금해요. 그 과정이. 그 과정 어떻게 그런 오해들을 풀고 어떤 소통이 있었는지.
음. 이거는 길이 길이 아마 칭찬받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깐요.
네.
저희는 그날 원래 제 약속은 수지 와일스랑 그 전에 돼 있었어요.
수지 와일스는
아, 그분이 미국 비서실장,
그러니까 비서실장, 미국 대통령 비서실장.
어.
미국의 강훈식.
예.
수지 씨. 네.
아.
네.
예, 예, 수, 수지 씨.
<laughs> 네. 네.
<laughs> 야, 근데 쟤네들도 운명의 공동체가 있을 텐데
음.
어.
트럼프에
음.
네네네.
그게 누굴까? 이제 이런 연구를 고민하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막 서치해보고 아 이게 그 비서실장이구나.
야.
수지.
아.
예, 수, 수, 수지
어, 수지 씨.
수지 씨.
씨, 수지
예.
어.
씨가 그래서 이 비서실장과 부통령이구나. 이, 이 결론이 이제 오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끝나면 그 다음 임기를 만들어야 될 사람이고
음.
음.
그, 그 캠페인을 총괄할 사람은 수지 와일스인 겁니다.
아.
어.
음.
한미 정상회담이 잡히니까 그쪽에서도 야, 우리가 어렵게 어렵게 연락을 해서 만나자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 뭐 한 이십 분이나 만나자 이렇게 이렇게 좀 된 거예요.
음.
아, 수지
음.
오. 수지 와일스랑.
와일스랑요? 이십 분을?
그러면서 수지 와일스가 공개하지 마.
네.
이 내용 얘기한 내용?
그리고 만나기로 했다는 거 알리지 마.
비공개로?
그래서
어.
아, 어.
오케이 그럼 우리는 뭐 말하지 않을게. 그래서 이제
하, 얼마나 무거울까. 아니 언론에서는 너 왜 가냐고 난리
<laughs> 네.
와 그러네.
났었잖아요.
한 달 전부터 막 하는데 일주일 전에 이제 파이널로 날짜는 이때 하고 이십 분 줄게 이렇게 한 거예요.
와, 이십 분.
이십 분. 짜다 짜.
네, 짜죠.
와.
진짜.
굉장히 짜죠.
그렇지.
그래서 제가 또 그거를 외교 우리 외교 관련된 그 담당한테 아, 나 이십 분 만나러 비행기를 왜 타냐 내가.
어.
오.
음.
처음에 약간 좀 기분도 좀 안 좋잖아요.
어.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치.
최욱 씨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뭐 <laughs> 최욱 씨, 최욱 씨는 뭐 이십 분만 봐도 와야 되겠지만 가, 가까이 오고 그런데 미국까지
예.
그러니까
어, 아, 그럴 수 있어.
가서
그렇지.
열 몇 분을.
이십 분 그거 보러 가냐 그랬더니 우리 안보실장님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네.
어.
오.
그래서 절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이 만나기도 되게 어렵다고 하고 지금 어쨌든 우리가 갑의 입장에서 뭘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어.
그렇죠.
네.
또 뭐, 예,
현실적으로.
맞아.
현실적으로. 그래서 그럼 가야겠다 하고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탔는데 그쪽 시간으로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이십 분인가 삼십 분에 어, 소셜, 트루스 소셜에 이제 올리죠. 그 폭탄.
아, 그게 터진 거구나.
트럼프가? 아.
그리고 저는 열 시 삼십 분에 미팅이 돼 있었습니다.
오.
와.
근데 이게 순서로 배열하면 이렇습니다. 저희 열 시 삼십 분이었고 제가 이십 분 보고 열한 시에 대통령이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야.
전날 얘네들이 이 정상회담을 뒤로 한 시간 미룹니다.
아.
음, 맞아.
열두 시로?
열두 시로 미루고 그러면서 이제 술렁거리기 시작하죠.
네.
음,
<gasps>
야, 뭐냐, 왜 갑자기
도대체 뭐냐? 음.
오.
정상 간의 예의가 아닌데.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수지 와일스를 만나러 갔습니다.
네, 열 시 반에.
예.
열 시 반에.
네.
와.
근데 이제 저희가 원체 이십 분 이야기로 한 게 이제 사십 분까지 늘어났죠.
와.
음.
와.
이제 물론입니다.
이 폭탄 발언에 관련된 얘기를 했어요?
거기서 한
물론입니다.
아, 이
거야.
물론입니다.
오해를 풀기 위해서 이제,
어,
물론입니다.
아.
오해 푼 것뿐만 아니라 이거를 반드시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하라고 했어.
물론입니다. 그 에스엔에스에 이런 거 올리셨던데 그 완전한 오해다.
음.
그거
아.
음.
우리나라의 그 대, 이재명 정부나 우리 정부가 한 일이 아니고 그건 국회에서 결정한 것이고 특별검사제에서
음.
네.
진행하는 문제가 일부 있다. 그리고 사실관계도 좀 틀리다.
음.
음.
아, 그걸 좀 설명하고 싶다 먼저 이랬더니 야, 알겠다.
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 네.
음.
나머지는 통상 관련된 제가 뭐 공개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음.
네네네.
음.
이제 그 다음에 대통령과 이렇게 앉아서 트럼프랑 둘이 앉아서 옆에 참모들 앉아서 대화하는 그 장면 있지 않습니까?
얘기를.
네.
기자들 쭉 서 있고.
네.
네네네.
그 전에 아, 이거 뭐, 무슨 말을 거기서 또 혹시 기분 나쁜 말을 또 하면 이제 이거는 큰일 난다 이런
아, 난리 나지. 아.
그니깐요.
걱정이 돼서 수지 와일스한테, 그러니까 비서, 미국의 비서실장한테 다시 한번 말하고 싶은데 혹시 니네가 바이든한테 사법적으로 본인들이 되게 당하고 그랬던 트럼프가 그런 상처가 있어요.
음. 네네.
바이든한테 자기가 당하고.
음.
네.
네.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에 오해하는 모양인데 이거 우리가 한 게 아니다.
음.
아, 그래서 트럼프가 그 얘기도 한 건가?
그, 그, 그 앞뒤에 이제 그런 맥락들의 좀 이야기가, 맥락들이 있습니다.
어, 그 얘기 했었어요. 어.
오히려 우리는 우리가 지난 정부에서 정말 압수수색 당하고
아.
음.
당했다. 권력에 있어서
음.
음.
오해하지 마라.
음.
우리가 트럼프하고 같은 입장이다.
아, 공감대.
아, 야, 그 잘하셨다, 진짜.
이제 예, 트럼프랑 같은 입장이고 우리가 억울하다.
동병상련.
당신이 혹시 그쪽이 억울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걸 바로잡아 나가고 있는 지금 한국의 과정이고 꼭 이 지점을 대통령한테 보고해 주라.
음.
그 다음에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저희가 들어와서 처음에 대담하고 진짜.
조마조마하게 지켜보셨겠지.
그렇습니다. 예. 그때 이제
어.
음.
너무 잘 마무리가
그 마무리가 된 거야.
네.
됐습니다.
마무리 다 되고 뭐 한국에 돌아와서든 뭐 미국에서든 이재명 대통령이 비서실장한테 한마디 하던가요? 아, 아,
아셨죠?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아.
네, 네, 네.
포옹, 포옹 hug,
아,
어,
hug.
아닙니다.
아.
아, 칭찬을 좀 한마디 해주셨나 보네요.
아니 이제 사실은 제가 이제 방송에 자꾸 안 나갈라 그럽니다.
수고했다고.
예.
왜냐하면 이제 비서실장이란 자리가 드러내고 일하기보다는 대통령을 보이지 않는 데서
아, 음,
음.
잘 보필해야 되는 게 일이기 때문에 안 나갈라 그러는데 우리 대통령께서는 자꾸 방송에 나가라 그러고
네.
아.
자꾸 에스엔에스를 하라고 하고 저한테 자꾸 그렇게 하십니다.
어, 어,
그래서 사실은 저는 엑스트라입니다. 근데 씬스틸러가 돼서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음,
음.
이렇게 이야기하고 주인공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들어왔더니 대통령께서 그런 이야기를 왜 해요? 이렇게 대뜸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어.
그랬더니 비서실장 없었으면 우리가 무슨 사고가 났을지 몰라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거는 미치는 거야.
아.
그 맛에 일하는 거야.
예.
그 맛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가 잘했다 이렇게
아.
음.
격려해 주시는 사실관계는 아니지만 뭐
네.
네네.
다른 분들이 다 노력했겠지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에 칭찬을
아.
너무
아유, 그럼요.
받은 적은 있습니다.
네.
좋았겠네요.
그거에 미치지.
아니, 그, 저희는 지금 이 미국과의 협상이 얼마나 힘든지 다 지켜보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음. 대응을 하고 있어요.
네.
솔직히 이보다 더 뭐 어떤 잘하는 방법이 있어. 나는 이렇게 반문하고 싶을 정도야.
네.
그리고 태도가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앉아있는 그 모습에서 다 드러나잖아. 얼마나
아 허리
그렇죠.
그러니까 조마조마한지.
펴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판의 목소리를 다 들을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하, 그러면 참 어떻게 좀 억울해요, 힘 빠져요, 속상해요.
음.
뭐 어떤 마음이 듭니까?
음, 어떤 날은 억울하고 어떤 날은 힘 빠지고 어떤 날은 속상하고 어떤 날은 약간 도전감, 도전심도 들고
솔직하게. 어. 아. 아, 그래요?
어.
어.
이렇습니다.
음.
이게 아시겠습니다만 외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외교는 협상이라고 하기보다는 극복입니다. 국가대표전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되게 큰 국가대표전 할 때는 응원이 필요하지 지적보다는.
네.
그럼요.
그리고 저희가 뭐 잘못됐다는 지적에 대해서 물론 겸허하게 듣고 말씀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또 필요한 것들은 하겠습니다만 적어도 숨기지 않고 적어도 당당하게 국익 앞에서 또 승리 앞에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대통령실 입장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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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어,
네.
네.
그 아, 그러니까.
충분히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은 국민들이 너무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고 이렇게 편안한 세상을 맛보게 된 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너무 감사해요.
맞습니다. 네.
마음 같아서 이재명 독재 시대를 좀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그냥 제 바람을 얘기할 수는 있는 거 어차피 내가 얘기해도 안 되잖아요.
어, 그런 얘기 하지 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